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을 믿었사오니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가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키리이다. 저희 마음은 살쪄 지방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승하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나로 깨닫게 하사 주의 계명을 배우게 하소서. 할렐루야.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당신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나이다. 이 시간 한나의 그 연약함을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주 오실 그날 영혼육이 흠없고 강건하기를 구하나이다. 이 시간 나사렛 예수님의 명하노니 모든 두려움과 근심, 걱정, 염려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어둠의 세력은 나사렛 예수 이름에 원하니 깨끗이 물러갈지어다. 이 시간 주님의 십자가의 그 보혈로 덮으사 한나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깨끗이 치료되고 평안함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평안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